안녕하세요. 오 년차 교육 담당자 충욱쌤입니다. 대학원 진학이나 대졸자 전형과 같이 높은 성적이 필요한 과정을 위해 학점은행제를 진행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성적 관리에 신경을 쓰고 계실 텐데요. 학점은행제 수업은 대학과 마찬가지로 상대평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높은 성적으로 졸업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학점은행제 성적관리 요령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학점은행제는 평생교육원마다 성적 반영 요소가 다릅니다. A 교육원은 중간, 기말이 각각 이십오 퍼센트, 출석이 십오 퍼센트, 과제가 이십 퍼센트 반영이 되고 그 밖의 요소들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B 교육원은 중간, 기말이 각각 이십 퍼센트, 출석이 이십 퍼센트, 과제가 십 퍼센트, 그 밖의 요소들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두 교육원을 비교했을 때 과제에 자신이 있는 분들은 A 교육원을 선택할 것이고 과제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B 교육원을 선택하시겠죠. 이처럼 성적을 잘 받기 위해서는 교육원별로의 성적 반영 요소들을 미리 확인해 자신에게 잘 맞는 교육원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평가 반영 비율만 본다면 중간, 기말고사가 제일 중요해 보이지만 성적 반영 요소들 중 가장 중요한 건 출석입니다. 수료 기준이 전체 출석률 팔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이를 충족하지 못한다면 나머지 요소들에서 만점을 받는다 해도 거락을 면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한 학기는 십오 주 과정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며 팔 주차와 십오 주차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로 대체가 되기 때문에 수강 신청한 과목당 열세 개의 강의를 듣게 됩니다. 컴퓨터뿐만 아니라 모바일을 이용해서 수강이 가능한 교육원들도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 진행이 가능한 교육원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성적 반영 요소 두 번째는 과제입니다. 과제는 과목별로 딱 한 번만 진행하게 됩니다. 한글 혹은 워드를 이용해서 레포트를 작성하고 교육원 내 게시판에 업로드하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과제 주제를 확인한 후 주제에 맞게 자료를 조사하고 학습자님들의 생각을 결론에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은 모사율입니다. 모사율이란 학점은행제에서 통용되는 단어인데 문서 표절에 대한 비율을 이야기합니다. 짜집기를 통한 과제 제출은 높은 모사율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의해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험입니다. 중간고사는 팔 주차에, 기말고사는 십오 주차에 진행되는 게 일반적이며 주말을 끼고 사 일이 시험기간으로 주어집니다. 모든 교육원은 종강되기 전까지 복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험 기간 전에 미리 다시 수업을 들으며 요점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험은 객관식 스무 문제, 주관식 다섯 문제, 총 스물다섯 문제가 출제됩니다. 토론, 참여도의 경우에는 배점이 적다는 이유로 대부분의 학습자님들께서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성적이 중요한 학습자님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됩니다. 쪽지는 객관식 다섯 문제를 시험 보는 것이고 토론은 한 가지 주제를 두고 자신의 생각을 게시판에 올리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게 되면 한 학기 십오 주 과정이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 수업 진행 과정과 높은 성적을 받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학생들마다 상황이 다 다르겠지만 직장인 분들이나 편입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학사 일정들을 다 꼼꼼하게 혼자 챙기기가 어려운 게 당연합니다. 때문에 모르는 사이에 출석이 마감이 되거나 과제 제출일을 놓치거나 하는 상황이 생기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학습 설계에 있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영상을 보고 추가적인 질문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확인해서 연락주시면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